우리 수요예배 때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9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힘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요 성도를 말하죠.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두 번의 인생은 없죠. 그래서 이 남은 인생을 무엇에 나를 드릴 것인가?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할 줄 믿습니다. 결국은 사람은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드리고 힘쓸 수밖에 없거든요. 성공을 원하는 사람은 성공을 위해 힘씁니다. 돈의 가치를 둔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 힘쓰죠. 사람과 명예에 가치를 둔 사람들은 그것을 얻고자 열심히 힘씁니다. 결국은 내가 좋은 것, 좋기 때문에 마음에 담긴 것, 그것을 힘쓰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오늘 이 고린도후서, 이 고린도 교회의 이 편지를 쓰는 심부름을 한 이 사도 바울은 무엇에 힘썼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것이 그냥 사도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어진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저는 정말로 기도했어요. 무엇을 놓고 기도했냐면은 이 말씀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시겠죠. 이 시간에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은요, 능력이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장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그 믿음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는 그 회심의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부터가 그것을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이 시간을 통해 단번에 바뀐다라는 생각보다는 말씀이 쌓여서 언젠가는 바뀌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자기는 전도사 때부터 이 강단에 올라갈 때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강대상에 올라갔대요. 왜요? 이 한 번의 말씀을 통해서도 변화될 수 있다. 이 한 번의 말씀을 통해서도 구원받지 못한 유사 기독교인도 참된 기독교인이 될 수 있다. 이 변화시키는 능력이 내가 설교를 잘해서가 아니라 이 시간 성령이 역사하실 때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믿고 자기가 올라간다는 거죠. 어제 굉장히 감동이 되면서도 저도 회개를 했거든요. 그래, 맞다. 이 시간 말씀을 잘 준비해서 전하지만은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정말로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심부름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말씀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자들마저도 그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 이 예배를 통해 내가 바뀔 수 있다. 정말로 오늘 말씀과 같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에 정말 힘쓰는 그 삶으로 바뀌고 싶다. 그래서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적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고 싶다. 남은 인생을요. 정말 그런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전 인격적으로 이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믿어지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간절히 사모한 것이 있어요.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요. 바로 부활 소망이죠. 1절부터 5절입니다. 1절에 보면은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라고 했죠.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육신의 몸을 얘기하죠. 그 육신의 몸이 무너지면, 무너진다는 건 생명이 끝난다는 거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은 그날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곧 부활의 몸을 입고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이 부활의 몸을 사모합니다. 영원한 이것을 사모할 수밖에 없죠. 2절에 보면은 지금 이 땅에 살면서도 탄식할 정도로 부활의 몸을 덧입기를 사모했다고 했죠. 그만큼 그것이 어떤 은혜와 축복이 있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3절에 보면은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래서 53절에 보면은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부활하셔서 그 부활의 몸으로 입고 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제자들을 보이시고 그리고 승천하셨잖아요. 그와 같은 부활의 몸을 우리 또한 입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의 몸을 우리가 덧입었을 때 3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냐면요, 벗은 자들이 되지 않기 위함이다. 이 벗은 자들이라는 것은 이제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몸을 입지 못했으니까 이제 벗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4절에 보면은 현재의 몸으로 살면서도 신음하는 것은 현재의 몸을 벗어버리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영지주의가 말하듯이 이 현재 몸은 더럽고 이거는 악한 거고 영적인 것만 좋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벗어버리고 싶은 욕망 때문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몸을 덧입기를 바라기 때문에, 결국은 죽음이 생명에게 완전히 삼켜져 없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활의 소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리고 뭐예요? 성령을 그 보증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5절의 말씀이죠. 왜 부활의 소망에 부활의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고 하나요? 성령은요, 제3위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로 말미암아 모든 육체가 생명을 얻게 되어졌죠. 그래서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그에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다시 살 것을 증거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한 그 첫 부활의 열매 되시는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8장 11절을 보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났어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곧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께서 부활의 보증이 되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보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 땅에 거하는 동안 우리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부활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오직 믿음으로 행하는 그 삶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신행일치의 삶이죠. 여러분, 정말로 믿음은 내가 속으로만 믿는다고 해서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믿기 때문에 겉으로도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서요. 그래서 6절에 보면은 우리가 항상 담대하지만 육신에 거하는 동안에는 완전히 주님과 같이 있는 건 아니고 따로 있다고 말을 하고 있죠. 이것은 뭐냐면요. 그러면은 바울이 이제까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항상 함께 했다고 얘기해놓고 갑자기 그리스도가 따로 있다고 하느냐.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육신에 거하는 동안에는 우리가 우리의 이 육신의 눈을 가지고 예수님을 볼 수가 없죠. 가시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몸을 입게 되면 어떻게 되어져요? 천국에서는 주님과 바로 볼 수 있죠. 바로 교통할 수 있죠. 그것을 사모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7절에 보면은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는 거죠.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이 전부라고 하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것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건 뭐죠? 누구든지 예측할 수 있는 것. 우리는 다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잖아요. 그럼 눈에 보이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이 로마서 4장 17절로 22절에 보면은 사실적인 믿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예요? 정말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해서요? 순종해서 그 길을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고린도후서 4장 11절에 보면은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1절에 보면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니라. 성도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 원하는 것은요, 차라리 8절 말씀과 같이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것. 그래서 주님과 함께 살며 직접 교통하는 천국의 삶을 사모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럼 육신은 필요 없냐? 아니죠. 이 남은 육신, 무엇을 위해 드려야 될까요? 주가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서 우리의 남은 삶을 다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자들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힘쓸 것이 있죠. 우리가 힘쓸 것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우리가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을 믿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음을 그리스도 안에서 초월하게 되어져요. 우리는 이 육신의 죽음이 더 이상 사망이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육신의 장막을 벗고 영원한 옷을 입는 그 은혜 시간이라는 거죠. 그걸 사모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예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힘쓰는 그런 은혜 가운데 들어간 줄 믿습니다. 이 바울의 삶의 목적이었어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이전까지는 우리가 정말로 구원받기 전에는 나를 기쁘게 하는 일에 힘써왔어요. 그렇잖아요. 내 육신의 소욕을 따라 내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이제껏 힘쓰며 살아왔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가 임했다는 것은 이제는 그러했던 나의 자기를 부인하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거짓 안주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들, 좋아하는 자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아침에 함께 첫 시간 예배를 통해 나눴던 것 같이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결국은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은요, 무엇을 말하나요? 주님을 닮아간다. 어떤 사람들은요, 아, 우리가 거룩하게 바뀌는 거나 보다. 주님과 같이 우리가 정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해지는 게 주님을 닮아가는 게 아닐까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은요, 주님이 공생애 때 보여줬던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근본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은 오직 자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좋아하는 것을 따라 살았던 과거를 다 청산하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것이 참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철저한 순종을 통해 우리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0절에 보면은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우리는 이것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이제껏 우리의 삶은 나의 기쁨을 위해 살았고요. 그리고 내가 존귀케 되기를 원했어요. 근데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어지는 것에 가장 큰 기쁨과 그 은혜를 받는 것이 우리의 그리스도 안에서 바뀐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 보면은요, 조금은 무서운 말이 나오죠. 잘못 해석하면 무섭지만은 이것을 그대로 잘 해석을 하게 되어지면은 무서운 말이 아닙니다. 한번 볼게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돼요. 여기서 우리가는 바울을 비롯한 모든 믿는 자를 말하거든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 재림했을 때 심판대 앞에 서는 건 믿지 않는 자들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가 다 반드시, 그것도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있대요. 그래서 어떻게 된대요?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받으려 함이냐. 여기서 무엇을 받는 것을 얘기할까요? 불신자와는 달라요. 불신자는 심판을 받습니다. 정죄를 받아요. 그러나 믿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했죠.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순간순간의 삶을 통해 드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늘 상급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각자가 선이든 악이든 육신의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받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은요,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환영해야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반드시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왔던 모든 것을 결산하는 심판의 날이라는 거죠. 그러나 불신자는 약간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을 보면은 우리 보고 우리의 삶을 어떤 삶을 살으라고 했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주를 기뻐하는 삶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정말 구원받은 백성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
그 영적 예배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것에 힘쓰는 것이 구원받은 자가 누릴 최고의 응답이요, 최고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 예배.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그래요. 그래, 나는 모든 삶을 예배로 드리는데. 그렇죠? 모든 삶이 예배지. 맞아요. 그런데요, 모든 삶이 예배로 드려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정해진 그 예배를 승리하는 거예요. 어찌 우리가 주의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데 나머지 6일을 주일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자가 나머지 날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정해진 그 모여서 함께 드리는 그 예배를 승리하는 사람이 나머지 삶을 통해서도 모든 영적 예배로 삶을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몸이 미래의 심판의 대상임을 명심할 때 우리는 어떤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현재 삶의 모습을 날마다 되돌아보며 점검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요? 거룩한 삶을 살기로 우리가 연약하죠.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스스로 다짐하고 어떻게든 그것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게 되겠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보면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삶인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 기뻐하세요? 예배를 통해서. 그래서 예배 놓치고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의 가장 표본, 그리고 드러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우리가 현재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부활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보며 지금 환경이 어쨌든 사람이 뭐라 하든 어떤 고난이 와도 인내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 속으로 들어가서 현실이라는, 이 현실은 어찌 보면은 현실을 보는 것이 결국 우리의 믿음의 눈이거든요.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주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성실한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실해야 돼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는데, 그리고 영원한 영생을 보장받았는데 우리가 정말 힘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산 예물로, 산 제물로 우리를 날마다 드리며 우리의 삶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